천구백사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생, 일본 고베 출신, 성 미카엘 학원 카나가와 현립 카마쿠라 고등학교 졸업, 와코대학 문학과 학사 졸업, 칸세이 가쿠인 대학 영문학 석사 졸업, 파리 제삼 대학교 영문학 석사 졸업, 비교문학 박사 과정 재학, 키 백오십이 센티미터, 몸무게 삼십오 킬로그램. 오늘 소개해드릴 사가와 잇세이의 프로필입니다. 스스로를 대부분의 여성들이 매력을 느낄 수 없는 남자라고 말했던 사가와는 안개 속이라는 책을 출판하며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인물이었죠. 자신이 겪었던 일, 정확히는 자신이 벌였던 범죄에 대해 자세하게 묘사된 이 책. 그가 벌였던 범죄는 식인이었습니다. 아사히 신문 편집장이었던 할아버지, 구리타 공업의 사장이었던 아버지 덕분에 어릴 때부터 부유하게 자라났던 사가와. 미숙아로 태어나 여러 병을 앓았기에 오래 살지 못할 거라는 의사의 말에도 불구하고 그는 순조롭게 자라났습니다. 내성적이었던 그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런 그에게 문학과 음악만이 유일한 친구였다고 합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에 빠진, 베토벤을 사랑한, 일본 극작가인 사내를 만나고 싶다며 무작정 그의 집을 방문하기도 했던 사가와. 겉으로 보면 매우 순수해 보이기도 했지만 그의 내면은 병들어 있었습니다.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힘든 성도착증을 가졌던 그는 종종 그 위험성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와코대학 재학 시절에 중년의 독일인 여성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 구속됐지만 아버지의 재력으로 합의금을 내며 고소는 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가 성적인 목적으로 그녀의 집에 침입했다고 생각했지만 후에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하며 다른 것에 목적이 있었음을 밝혔다고 합니다. 거리에서 그녀를 보았을 때 내가 그녀를 먹을 수 있는지 궁금했다. 그는 식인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마법사의 이야기를 어릴 때부터 삼촌에게 여러 번 들었던 그는 초등학교 때 이미 인육에 관해 흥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는 이것에 관해 스스로 정신과 의사와 자주 상담을 하기도 했지만 당시 정신과 의사는 크게 문제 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대학 시절에 직접 인육을 먹을 목적으로 독일인 여성의 집에 침입하기도 했던 사가와. 당시에는 범행 목적이 밝혀지지 않았기에 합의를 통해 쉽게 풀려난 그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프랑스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여전히 인육에 대한 궁금증을 품은 채 말이죠. 천구백팔십일 년에 파리에서 그는 같은 수업을 듣는 네덜란드 유학생 르네에게 푹 빠졌습니다. 커다란 키, 아름다운 외모, 새하얀 피부. 그녀를 볼 때마다 그는 인육에 대한 생각을 떨쳐버릴 수 없었죠. 그는 처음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천천히 시간을 들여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가와는 르네에게 편지를 쓰며 다가갔고 콘서트와 전시회에 초대하는 등 서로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와의 관계가 더 가까워질수록 그의 식인에 대한 욕구 역시 커졌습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십일일 사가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독일 표현주의자의 시를 읽어달라고 부탁하며 그녀를 자신의 집에 초대했습니다. 그녀에게 위스키를 건네며 사랑을 전했던 사가와, 그런 그에게 그저 편한 친구로 지내자고 말하며 그의 사랑을 거부했던 르네. 사가와는 그녀의 단호한 거절에 알겠다고 말하며 시집을 건네주었고 그녀가 그것을 읽고 있는 사이 뒤에서 총을 쏘았습니다. 그 뒤로 그는 시간을 한 뒤 그녀의 일부분을 먹었고 이틀 후 커다란 가방을 들고 집을 빠져나와 택시에 탔습니다. 그가 트렁크에 가방을 넣는 것을 도와준 택시기사는 가방의 무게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그를 눈여겨보았다고 합니다. 공원 블로뉴의 숲에 도착한 사가와는 가방을 들고 연못 근처에서 서성이다가 자신을 주시하는 사람들을 보고 달아났습니다. 그가 떠난 후 가방을 살펴보던 사람들은 가방에서 튀어나온 여성의 손을 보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공원에서 가방을 버리는 사가와를 보았던 사람들과 공원까지 태워준 택시기사의 증언으로 경찰은 그의 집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십오일 그의 집에서 르네의 신체 일부분과 신분증이 발견됐고 일본으로 도주 준비를 하던 사가와는 그렇게 체포됐습니다. 신문 중 그는 모든 범행을 시인했지만 과거 복막염을 앓았다라는 발언이 과거 뇌막염을 앓았다라고 잘못 통역되며 불기소 처분 당했습니다. 과거 뇌막염을 앓았기에 정신감정 결과 심신상실 상태의 범행으로 인정돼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처분인 불기소 처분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정신병원에 무기한 입원 조치됐고 삼 년 뒤인 천구백팔십사 년에 국외로 추방되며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웃긴 것은 일본으로 돌아온 사가와를 진찰했던 정신병원 의사의 소견으로 그는 정상인으로 판단되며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십이일에 퇴원을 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일본 법원에선 그를 다시 재판에 회부할 방침이었지만 불기소 처분된 사람의 수사 자료를 제공하지 않겠다는 프랑스 측의 방침으로 인해 무산됐다고 합니다. 결국 그렇게 그러한 범행을 저지르고도 자유의 몸이 되며 병원에서 썼던 자신의 범행 내용이 담긴 소설로 인해 많은 돈을 벌었던 사가와. 그는 한때 생고기를 맛보며 평가하는 요리방송 프로에 출연하는 등 많은 언론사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터넷이 발달하며 수많은 사람이 비난 섞인 목소리를 냈고 그로 인해 그를 받아주는 언론사가 없어지며 다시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어머니는 자살, 아버지는 사업이 망하며 뇌경색으로 인해 사망, 그가 기댈 수 있는 곳 역시 사라졌죠. 이천십삼 년에 그 역시 뇌경색으로 쓰러져 영구적인 장애를 얻었고 동생의 간호를 받으며 병원 침대에 누워 있다고 합니다. 범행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에 최소한 교도소에선 인간 같은 대우를 해줬다며 되려 자신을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에게 불만을 표현하기도 했던 사가와. 고쳐 쓰지도 못할 그는 운 좋게 법의 심판을 피할 수 있었지만 언젠가는 진정한 심판을 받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